예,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들풀북스 출판사 성경 공부 시간. 성경의 내용과 우리가 생각하는 기복신앙에 관해서 우리가 좀 착각하는 부분이 있어서 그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성경을 읽습니다. 요한복음 5장 24절 말씀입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요한복음 5장 39절에서부터 40절입니다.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에는 무엇이 기록이 되어 있다고요? 영생을 얻는 것에 대해 기록을 하고 있다고요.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라. 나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너희가 영생을 얻기 위하여 내게 오기를 원치 아니하였도다. 거절했다라는 거죠. 아, 성경, 영생, 예수께 가? 아이, 싫어. 안 가. 그것은 결코 영생을 스스로 거절한 겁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예수께서도 친히 말씀하셨지만 성경에 기록된 그 내용들이 구약으로부터 신약에 이르기까지 전체를 관통하는 가장 큰 주제가 뭐라고요? 영생이라고. 그 영생을 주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보내시고 그를 십자가에 달게 하셔서 피 흘려 죽게 하시고 그 피로 말미암아 모든 인류의 죄를 덮어 가리워 주시고 그로 인하여서 하나님께 누구든지 나올 수 있는 그 기회들을 허락해 주신 겁니다. 시편, 이것이 신약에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시편 133편 3절에 보면 이러한 말씀도 있습니다. 헐몬에 있으니 시온의 산들의 내림 같도다. 거기서 여호와께서 복을 명하셨나니 그랬습니다. 복을 명하셨는데 그 복이 곧 영생이로다. 구약이나 신약이나 하나님께서 모든 인생의 가장 귀한 복은 영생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세상의 복, 세속의 복은 언급하지 않습니다. 부하고 건강하고 똑똑하고 지혜롭고 남들보다 뛰어나고 뭐 이런 거 하나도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성경 안에 세속의 복을 약속하신 적이 없습니다. 기독교가 세속의 복을 구하는 기복신앙으로 변질된 이유는 성경을 바르게 알지 못한 사역자들과 목회자들이 자기 마음대로 가르쳤기 때문이고 그것으로 인해서 성도들이 착각하게끔 만든 겁니다. 성경은 절대적으로 영생만을 기록하고 있고 하나님께서도 영생 외에는 다른 복은 말씀하지 않고 계십니다. 기독교는 원죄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구속하신 하나님의 역사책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오직 원죄의 사람을 영원한 생명으로 이끄시는 그 관심밖에는 없으십니다. 오로지 이것이 그분의 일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러함에도 교회는 계속해서 이방 우상들처럼 우상을 섬기는 그들이 원하는 것처럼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께 무엇을 구합니까? 세속의 복을 구합니다. 예수를 믿으면 부하게 되고, 예수를 믿으면 성공하게 되고, 예수를 믿으면 세속의 축복을 누리고, 예수를 믿으면 건강하게 되고, 자녀가 좋은 대학에 붙고, 좋은 직장에 입사하고, 남보다 뛰어난 아주 멋진 가정을 이루고 살고, 뭐 무슨 차를 갖고 뭘 갖고 뭐. 여러분, 성경은 이런 것을 구하라고 한 번도 기록하지 않습니다. 이 모든 내용은요, 거짓된 사역자들, 하나님과 성경을 전혀 알지 못하는 그들이 지 껍데기로 만들어낸 거짓말입니다. 이걸 여러분들이 명확하게 아셔야 합니다. 그러면 문제는 이렇게 질문하고 싶으실 겁니다. 우리는 세속의 복을 누리면 안 되나? 구하면 안 되나? 아닙니다. 구할 수 있고 또 받아야 합니다. 문제는 이겁니다. 그 부요함에, 세속의 복에 부요하고 충만함이 왜 필요하냐라는 거죠. 나를 위해서가 아니라 내게 영생을 주셨고 이 온 땅에 영생을 주신 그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고 전하고 또 이것을 더 심화시키는 어떠한 방향성 안에서 소비되어지는 그러한 부를, 그러한 세속의 부가 채워지기를 여러분들은 구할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보다 내가 더 배부르게, 건강하게, 맛있는 것만, 좋은 건 여행 다니면서, 아, 나는 축복받았어. 남들 못 가는데 나 혼자 갔다 와서, 아, 나는 하나님께서 내게만 주시는 축복이, 여러분 그 거짓말. 나는 세속의 축복을 받았습니다. 부요합니다. 이것을 주의 뜻 안에 당신의 영생구원에 대해서, 영원구원에 대해서, 영원한 생명을 전하는 그 일에 내가 어떻게 쓸까 고민하고 거기에 실질적인 도움을 주기 위해서 우리는 부요함을 채워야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가 그렇게 구한다 할지라도 어떠한 모양으로 우리에게 주실지는 전혀 알지 못하지만 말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성도와 세속에 속하고 하나님 교회에 출석하지만 하나님을 전혀 알지 못하는 목회자와 사역자들, 목사들과 전도사들, 장로, 권사, 안수집사, 또 서리집사, 이 모든 이들이 사실은 정확하게 성경을 알지 못했기 때문에 교회가 스스로 열심히 부해지려고 노력했던 겁니다. 그래서 성도들에게 예수를 믿으면 무엇을 받고 예수를 믿으면 무엇을 이루고, 그래서 뱀이 꼬드겼잖아요. 네가 이 선악과를 먹으면 안 죽어. 대신에 눈이 열어져서 하나님같이 된다고. 사실은 하나님과 같이 되고 싶은 그 안의 욕망을 뱀이 끄집어낸 겁니다. 그래서 아담과 하와가 그걸 먹고 결국은 하나님의 뜻에서 벗어나 쫓겨난 겁니다. 여러분, 이제 여러분들은 세속의 복을 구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이전에 그리스도 밖에서 세속의 복을 자신을 위해서 구했던 그러한 것과는 전혀 다르게 이제는 하나님의 영원한 생명에 대한 그 구원 사역에 대하여 그것을 돕고 또 그것의 필요를 지출하고 또 그것에 내가 건강하면 그곳에 그 일에 내가 함께 동참하기 위해서 건강도 구하고 부도 구하고 지혜도 구하고 그와 같은 일들을 우리는 구해야 되는 겁니다. 이걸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시고 여러분들이 그리스도 이름으로 바르게 구한 그 모든 것에 그리스도 이름으로 이루어짐을 받는 그런 놀라운 기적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여기는 들풀북스 출판사에서 진행하는 성경공부입니다.